서울교통공사 노동조합이 지하철 일에서 팔 호선의 파업 찬반 투표에서 약 칠십일 퍼센트 찬성으로 파업이 가결되었습니다. 노사 간에는 여러 차례의 교섭이 있었으나 협상이 타결되지 않았습니다. 현재 전국철도노동조합은 중보투쟁에 돌입한 상황입니다. 공공임대주택의 불량 자재를 사용한 업체는 앞으로 공공사업 수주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 엘에이치는 이러한 업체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설계 미준수로 문제가 발생한 경우 손해배상을 요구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. 이를 통해 공공임대주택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경찰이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를 위한 전용 운전면허 신설을 재추진 중입니다. 이를 위해 경찰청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제도 개선안을 마련해왔습니다. 십팔 일 밤 서울 종로구 지하철 사 호선 동대문역 구 번 출구의 에스컬레이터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불은 약 한 시간 만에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. 해당 화재로 인해 역사 내에 이용객들이 급히 대피하였으며 네 명이 연기를 흡입하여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. 이후 지하철 운행은 정상화되었습니다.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.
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